소원이 이루어지는 증거예요. 나는 내가 생각하는 대로 이루어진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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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글귀는 새조위 가정폭력 상담사 양성교육 과정에서 교육생들이 교육시간과 끝에 항상 단체로 낭독하는 문구이다. 나는 요즘에도 날마다 일어나면 눈으로 읽고 중얼거리면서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하라 는 마음가짐으로 첫 하루를 시작하는 습관이 생겼다. 대한민국으로 오는 비행기를 탔다. 짧다고 하면 짧지만 나에게는 수없이 길고 오랜 세월인 7년 만에 우리 아이들을 찾아서 아이들과 함께 비행기를 타고 오는 내내 한편으론 불안하기도 하고 안도감이 들기도 하고 걱정되는 그야말로 만감이 교체하는 그런 심정이었다. 내 고향은 평양이다. 10여 년의 꽃다운 이팔 청춘을 여군 생활을 했다. 50년을 소위 당을 위해 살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제대 이후 평양시 수산물 종합식당에서 근무했고 10년 넘게 인민반장을 했다. 인민반이라고 하면 북한 당국의 하부 세포 조직이다. 인민반장이란 주민들을 관리하고 통제하고 감시해 당 조직과 보위지도원과 보안원에게 보고하는 한마디로 스파이나 다름없다. 지금 돌이켜보면 인민반 주민들에게 미안한 생각이 들곤 한다. 고난이 행군 시기 갑자기 찾아온 경제적 어려움으로 국경연선에 살고 있는 친척집의 도움을 받기 위해 고등중학교를 갓 졸업한 18살 되는 큰딸을 보냈다. 한 달이 지나도록 소식이 끊어졌다. 자꾸만 불안한 예감이 들었다. 통행증 없이 평양 시민증만 소유하고 국경연선으로 간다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지만 내가 만약 단속이 되어 강제 수용소로 끌려가면 내가 가서 꼭 언니를 찾아와야 한다고 딸과 약속하고 16살 작은 딸과 함께 평양역을 출발했다. 열차를 타고 23시간이면 도착할 거리를 연이어 계속되는 단속을 피해 가다 보니 열흘이 지나서야 겨우 목적지에 도착했다. 이미 큰딸은 중국에 가면 돈을 벌어올 수 있다는 거짓말에 속아 두만강을 건너 중국으로 가고 없다는 청청병력과 같은 말을 들었다. 그야말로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지는 듯한 심정이었다.
다시 평양으로 돌아가느냐, 아님 큰 딸을 찾아 두만강을 건너 중국으로 가느냐 하는 갈래의 갈림길에서 무조건 딸을 찾아와야 한다는 오직 한 가지 생각뿐이었다. 당시 나는 세상 물정을 너무도 모르는 고지식한 바보였다. 두만강을 건너 큰 딸이 이름 석자만 부르면 곧 찾을 줄도 알았던 것이다. 친척집에 맡기려고 했던 둘째 딸이 함께 가겠다고 떼를 썼다. 마지못해 둘째 딸과 함께 두만강 기슭에서 반나절을 지키며 군인들이 근무교대 시간과 두만강 주변을 살폈다. 군복무 시절 배운 그대로 깊이가 낮은 물살이 빠른 곳을 선택했다. 드디어 날이 어두워지자 두만강 물에 들어섰다. 때는 10월 중순이라 발을 물에 닿는 순간 차가운 물이 마치 살을 찢어내는 듯한 온몸이 굳어졌지만 보초병에게 걸리는 것이 더욱 두려워 숨도 제대로 쉴 수 없었다. 하지만 불빛을 찾아 문을 두드렸다. 집주인은 우리 모녀를 들어오라 하더니 이불을 씌워 주었다. 주인이 주는 옷으로 바꾸어 입고 따뜻한 된장국에 밥을 먹었다. 그제야 얼었던 몸이 조금씩 녹았다.